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예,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예, 이천십팔 년이 시작되고 첫 번째 맞는 예, 주일입니다. 올해 주일은 어느 해보다 가장 늦게 예, 주일을 맞이하는 것 같아요. 그죠? 칠 일이니까요. 예, 그러나 매년 매번 똑같은 주일이지만 그러나 또 이렇게 처음 시작하는 한 해의 시작을 알리는 첫 주일에는 좀 왠지 새로운 기분이 드는 것 같기도 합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시작은 항상 중요하지요. 그래서 흔히 첫 단추를 잘 끼워야 한다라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지면 그 다음에 아무리 바로 잡으려 해도 잘 되지 않는 것처럼 시작이 매우 중요하다는 이야기이겠지요. 그런 의미에서 이천십팔 년의 시작을 알리는 이 첫 주일은 매우 의미 있는 주일이라 할 것입니다. 또한 같은 의미로 성경의 시작을 알리는 창세기 역시 매우 특별한 말씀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더군다나 창세기에는 모든 것의 시작에 관한 이야기가 가득하지요. 세상의 시작, 인간의 시작, 하나님의 백성들의 시작, 하나님의 약속의 시작, 구원의 역사의 시작, 그 모든 것들이 창세기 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창세기 이 말씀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하는 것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한 가지 좀 질문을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기에 이 세상 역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고 믿습니까? 비슷한 말인 것 같지만 매우 다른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질문은 성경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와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이죠.
즉, 성경이 먼저 기록된 것이냐, 아니면 믿음의 고백이 성경으로 기록된 것이냐 라는 질문과 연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에 기록된 것을 보고 믿었느냐, 아니면 믿음의 사람들이 그 믿음을 기록한 것이 성경이냐 하는 차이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기본적으로 성경은 믿음의 고백들이지요. 구약 성경은 유대인들이 그들이 믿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담긴 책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신약 성경은 그럼 뭘까요? 신약 성경은 예수님을 만난 이들이, 그리고 부활을 경험한 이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난 이들이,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들이 믿는 그 믿음에 대한 고백이 담겨 있는 것이 신약 성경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창조에 관한 이야기 역시 기본적으로 믿음의 고백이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혼돈되면 성경을 자꾸 다른 시각으로 보려고 하는 시도를 하게 되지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창조에 관한 오늘의 말씀을 과학적 시각으로 접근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과학적으로는 인류의 시작의 나이가 몇만 년인데 그것을 억지로 몇천 년에 단축시켜서 억지로 그것을 집어넣고 또 설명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우리가 오늘 보는 것처럼 성경의 창조에 관한 말씀은 우주 만물의 생성 기원을 과학적으로 설명하려는 시도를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의 시작, 곧 천지 창조를 철저하게 신앙적 관점 안에서 묘사하고 있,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곧 창조가 하나님께서 이 세상과 관계 맺음의 시작이고 그 관계 맺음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의미를 우리에게 주시는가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는 것이죠. 즉 세상의 시작을, 그리고 인간의 시작을, 하나님의 약속의 시작을 하나님의 간섭과 관계 속에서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기록된 창조에 관한 이야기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과정을 설명하는데 그 중심을 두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아주 명료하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즉 우주와 세상의 기원이 우연이나 자연 발생이 아닌 하나님이라는 인격적 창조주의 간섭하심과 주권으로 이루어진 사건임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곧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의 양보할 수 없는 고백이 되어야 한다는 것 또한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오늘 본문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고, 또한 오늘 본문을 단순히 창조의 기사로만 창조에 관한 이야기라는 것으로 국한시켜서 보는 것이 아니라 좀 더 큰 틀에서 오늘의 말씀을 볼 수 있어야 한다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성경의 시작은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라는 선언으로 시작하고 있는데, 그 선언이 갖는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선언은 성경은 창조가 어떻게 발생하는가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데 집중하거나 또 그 이후에 이어지는 창조에 관한 이야기가 과정에 대한 설명에 집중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왜 세상을 창조했는지, 또 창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준비 과정을 거쳤는지 그 모든 것들은 모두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거기에 관심이 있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해서 시작하는 것이죠. 즉 오히려 창조는 하나님의 간섭하심으로 인해 이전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 열리게 되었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창조 전의 모습에 대해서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간섭하지 않은 세상에 흑암과 공허함과 혼돈만이 가득했고, 거기에 하나님이 간섭하심으로 그 위에 하나님의 신이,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심으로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창조가 시작되었고, 무질서와 어두움이 가득했던 세상에 빛이 드러나기 시작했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약 성경은 유대인들의 믿음의 고백이라고 했지요. 그러면 이 창조에 관한 말씀도 그건 유대인들만의 고백이 아니겠는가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일 그 말씀이 창세기에만 국한되어 있다면 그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만은, 그러나 그 말씀은 창세기에만 있는 말씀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는 것처럼 요한복음에서도 매우 동일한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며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라고 분명히 선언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없는 창조 전의 세상이 공허함과 어둠만이 가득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빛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오시지 않을 때 우리는 어두웠고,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왔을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단순히 세상의 창조에 관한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구원의 역사로 승화시켜서 고백하고 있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의 말씀인 것이죠. 그러므로 성경은 창세기의 창조에 관한 이야기를 단순히 세상의 시작에 관한 이야기나 또는 옛날부터 내려오는 설화나 신화로 취급하는 것을 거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그 간섭하심 안에 담긴 하나님의 주권 그리고 은혜의 사랑으로 더 나아가 구원의 역사에까지 이어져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라고 증거합니다. 즉 우리 역시 어둠 속에 머무를 수밖에 없었으나 예수 그리스도 빛 되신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심으로 우리가 빛이 되었다라고 증거하는 것이죠. 마치 창조 전의 세상이 공허함과 혼돈과 어둠에 있던 그 세상 속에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빛이 생겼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어둠이었던 우리들의 빛, 우리들에게도 주님이 오심으로 예수 그리스도 빛 되신 그분이 오심으로 우리가 빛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은 점차 밤이 없는 세상처럼 보입니다. 어디를 가도 낮보다도 더 밝은 불빛이 환하게 비추는 세상입니다. 골목골목마다도 다 가로등이 있어서 대낮처럼 환합니다. 그럼 정말 우리가 사는 세상에 어두움은 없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어렸을 때 제천에서 살았습니다. 그때 당시 제천은 아주 시골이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저희 집에 전기가 들어왔으니까요. 예, 얼마나 촌이었는지 아시겠지요? 예, 친구네 집에서 밤늦게까지 놀다가 저희 집으로 가려면 어두컴컴한 길을 혼자 걸어가야 했습니다. 그럼 되게 무섭죠. 어린아이가 그 캄캄한 밤길을 걷는 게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그 길을 이렇게 걸어가다가 보면 가끔 뒤에 어떤 사람이 같이 가기도 하고 맞은편에 사람이 오기도 합니다. 그러면 막 무섭다가 사람이 오면 마음이 좀 놓이고 두려움이 좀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두컴컴한 밤에 그 사람을 만나면 오히려 안도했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어떻죠? 요즘은 가로등 불빛이 환하게 비추고 있어도 우리 여자분들, 여성, 여자 성도님들 혼자 밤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뒤에서 저처럼 생긴 남자가 괜히 뚜벅뚜벅 같이 따라오면 자꾸 뒤에가 의식되어지고 두려움이 생기죠. 아무도 없는 골목길을 혼자 걸어가고 있는데 맞은편에 저처럼 생긴 시커먼 남자가 나를 향해 걸어오고 있으면 왠지 모르게 두려움이 생기고 저 사람이 혹시 나를 어떻게 하는 것 아닐까? 이런 걱정이 앞서죠. 예전에는 밤길에 사람을 만나면 반가웠는데 이제는 세상에 제일 무서운 거는 길 가는 고양이도 아니고 강아지도 아니고 사람이지요. 예. 저희 어렸을 때 비디오 테이프 딱 집어넣으면 호환 마마 뭐 이런 거 나왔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호환 마마보다 더 무서운 게 사람이지요. 대낮처럼 밝아졌는데, 밤이 낮처럼 환해졌는데, 그런데 왜 우리는 점점 더 두려움, 어두움, 무서움, 혼돈 그 가운데 묶여 있게 된 것일까 하는 것이죠. 그것은 곧 그 빛이 진정한 빛이 아니기 때문이지요. 또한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창조의 이야기를 과거의 이야기 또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의 이야기로만 볼 뿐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 우리가 깨닫지 못했기 때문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더 이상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와 관계없어. 이제는 하나님이 없어도 우리는 충분히 살 수 있어. 빛 우리가 만들어내면 돼 하며 하나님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오히려 외면하고 그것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점차 우리는 우리가 만든 빛은 있으나 공허함과 어두움과 혼돈에 가득한 삶 가운데 우리가 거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날마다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진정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시는 그 빛이, 하나님이 보내신 그 빛이 여러분을 비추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보면 빛이 있으라 하시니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있으라 하시니 있었다 이렇게 정해봤는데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빛이 있으라 하시니 있었다. 무슨 뜻입니까? 매우 단순하고 매우 간단하죠. 있으라 하시니 있었답니다.
있으라 했더니 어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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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서 생긴 것이 아니라 있으라 하면 있었다는 거예요. 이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주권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으로 생긴 일이라는 것이죠. 누구를 위해 또는 무엇 때문에가 생략되어 있죠. 어떤 과정을 거쳤느냐 생략되어 있습니다. 처음부터 거기에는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그냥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사건, 그것이 창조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의 완전성과 자충족성이라는 말을 합니다. 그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은 부족한 것이 없으시다는 것이죠. 따라서 무엇을 해야 할 이유 또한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먹죠? 예? 왜 먹습니까? 배고프니까 먹죠. 맛있으니까. 예, 맛있으니까. 예, 그것도 맞죠. 맛있으니까 먹겠죠. 예. 그러나 맛 없어도 배고프면 다 먹습니다. 예. 배고프니까 먹죠. 배고프지 않다면 아마 우리가 먹는 것이 많이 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먹지 않으면 배가 고프고요. 먹지 않으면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먹어야 돼요. 예, 그것이 우리의 부족함이에요. 그래서 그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먹는 것이죠. 예, 하나님은 그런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 말은 곧 필요한 것이 없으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왜 창조하셨습니까? 뭐가 필요해서요? 아니에요. 그럼 왜요? 심심해서요? 예, 하나님은 심심한 것도 없으신 분이에요. 완전하신 분이에요. 하나님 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까? 그 창조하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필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있으라 하시니 그냥 있었다는 거예요. 뭐뭐 때문에 있어야 할 것이다가 아니라 그냥 있으라 했으니 있었다. 즉 완벽하게 하나님의 주권이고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왜 사랑하십니까? 여러분을 왜 구원하셨죠? 여러분을 왜 불렀습니까? 여러분을 위해서 왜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까? 이유가 뭡니까? 외로우셔서요? 우리가 없으면 하나님이 외로우니까? 우리가 없으면 심심하시니까? 무엇 때문에 여러분을 택하셨습니까? 무엇 때문에 여러분을 구원하셨습니까? 무엇 때문에 여러분을 부르셨습니까? 일 시킬 사람이 없어서? 아니에요. 왜? 성경은 그것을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단 한마디로 설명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또 질문하죠. 그럼 왜 우리를 사랑하십니까? 하나님 마음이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왜요? 왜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빛이 있으라 하시니 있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을, 하나님의 작정하심으로 이 세상이 창조되었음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의 창조에 왜, 무엇 때문에, 어떻게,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처럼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이유가 왜, 무엇 때문에, 이는 아무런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선포로 이루어진 전적인 은혜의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말씀합니다. 혼돈과 공허함, 흑암으로 가득한 세상에 빛을 창조하심으로 하나님은 간섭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간섭하심은 하나님의 기쁨과 만족함으로 나타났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하나님이 간섭하시면 기쁨과 하나님의 만족함으로 드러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간섭하심은 무엇이죠? 그것은 바로 구원의 은총이겠죠. 우리에게 하나님이 간섭하신 것이 곧 우리가 구원받은 사건 아닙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간섭하신 세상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나타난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자꾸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은 것들이 아니라 우리가 보기에 좋은 것들을 더 많이 찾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서 사도 바울은 참 멋진 말을 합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보시기에 좋게 하셨다라는 거죠. 영화롭게 하셨다. 보시기에 좋게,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인생들이 되게 하셨다. 그런데 우리는 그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게 하신 그 우리의 인생들은 하나님의 품을 자꾸 떠나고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적어도 하나님의 간섭하심의 은혜를 입은, 그래서 구원의 은총을 입은 우리의 삶의 목적은 적어도 우리는 다른 데 있지 말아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실 만한 인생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세상에 빛을 창조하시고 보아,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던 것처럼 어둠 속에 있던 우리들에게 참 빛이 되시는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그 빛을 만나게 해주신 인생이 되게 하셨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할 만한 인생들이 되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라기는 이천십팔 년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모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실 만한 자녀들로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빛과 어둠을 나누셨다라는 것입니다. 어둠을 완전히 소멸하신 것이 아니라 빛과 어둠을 나누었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더 이상 어둠과 빛은 함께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빛이 생기기 전 세상은 어둠의 세상이었으나 하나님께서 빛을 창조하신 이후 빛과 어둠은 나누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간섭하심은 분명한 구별됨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사도 바울은 로마서 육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이제는 빛의 자녀들이오니 어둠과 구별하여 빛의 자녀답게 거룩함을 드러내라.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빛의 자녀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어둠과 함께 할 수 없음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세상에는 어둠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우리들은 어둠과 구별된 자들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어둠과 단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때로 물질에 대한 집착이 우리를 어둠과 타협하게 할 수 있습니다. 때로 이기심이 우리를 어둠 속에 가두게 할 수 있습니다. 때로 잠깐의 편안함과 편리함이 우리의 구별됨을 무너뜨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어둡게 하는 것이 무엇이든, 우리로 하여금 빛의 거룩함을 드러내는데 방해가 되게 하는 것이 무엇이든 이천십팔 년도에는 과감하게 단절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둠과 맞서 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둠이 짙을수록 더욱더 우리의 빛을 드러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빛으로 찾아오신 주님을 우리가 환히 비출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사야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라.
우리에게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우리에게 빛이 찾아오셨고 우리를 빛되게 하셨으니 이제 더 이상 어두움에 머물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어나 빛을 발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한 해 우리의 빛이 환하게 비춰지는, 그로 말미암아 그 안에 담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환하게 드러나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